한 끼 통살! 여러분 한 끼 통살 시키신 분 여기 있습니까 혹시? 광고로 아니더라도 옛날부터 먹어보신 분. 한 끼 통살을 이미 먹고 있는 분이 더 많은 것 같아. 이미 있었어요. 그러니까 한 끼 통살 인기가 원래 많은 거라. 수라상에 올라가는 한 끼 통살. 어. 아, 근데 진짜 맛있다. 음, 신박하네. 자, 조지아 국대님까지. 조지아 국대겠죠? 아니, 이런, 잠깐만, 이런 클럽 있어? 아니. <laughs> 아니, 이 클럽 한번 써먹어야겠는데? 불가리아도 있어? 잠깐만. 아니, 불가리아다. <laughs> 야, 다 십삼 카야! 아, 이슬람하고 이란 팀이 있어요? 에이원에? <laughs> 아, 그러네. 어, 이 다 십 카. 와, 진짜. 아니, 이런 사람들이 한 곳, 코소보 설마. 설마. 어. <laughs> 다 십삼 강이야? 다 제 아이디라고요? 다 한 사람의 아이디라고 이게? 우선 조지아 국대 신청했으니까 이거 좀 보겠습니다. 와, 조지아다. 여기도 다 십삼 강이네. 아니, 이름이 되게 어렵네. 원래 바코도 이름이 되게 길었는데. 발레리 카자이 슈빌리 선수. 발, 아, 바코 근데 진짜 좋다. 얼마야? 일 조밖에 안 해요. 레반 무체들리제 선수. 경력도 안 나와 있는 십삼 강 선수. 크바라츠헬리아 발롱도르 백삼십이. 토티 노미네이트 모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곧 오겠죠? 사실 이건 능력치를 볼 그게 없지. 키테이 슈빌리 양발이야. 이 와중에 사조 노프. 아니, 커리어도 볼 게 없고 능력치도 사실 머리는 왜 파래? 엠폴리 선수라 머리 파랗게 한 거야? 슈빌리가 누구누구의 아이라는 뜻이에요. 아, 아이슬란드 뭐뭐 손 같은 느낌이야? 그러면 이 고졸레이, 고촐레이 슈빌리는 아빠가 고촐레이인 거야? 아, 그러면 아까 바코도, 바코도 카자이 슈빌리니까 아빠가 카자이시였네? 마마르다 슈빌리도 아빠가 마마르다겠네? 리버풀 팬들 기억하세요. 이거는, 이거 다 좀 볼게요. 어, 봐도 되죠? 우리가 스탯을 볼 필요는 없으니까 대충 훑어봅시다. 어. 우선 헝가리부터 볼게요. 아, 진짜 무서운 게 기본 십삼 강은 다 해놓은 게, 아니 십삼 강 하루에만 해도 엄청 시간을 갈아야 되지 않아요? 하루만 해도 십삼 강이 안 되는 게 있는데 이분 하나로 영상이 나오겠네. 크로아티아 더 잘 나올 수 있습니다. 근데 약간 십삼 강 금카 이런 거 노리시는 것 같아요. 이거, 이건 뭐야? 응? 이거 그거에서 봤는데? 배트맨에서 봤는데?
코소보, 코소보. <laughs> 무리치, 제그로바, 제그로바, 릴, 맞아. 그 라흐마니까지. 무리치 얘도 유명하지 않나? 맞아. 맨시티 출신이잖아. 아, 코소보 때는 제그로바 노미니 국화 살려고 모아놓고 있어요. 베리샤 얘도 이름 있는데? 나 얘 아는데. 그래, 라치오, 잘츠부르크 이런 데 뛰어가지고. 이슬람 공화국은 아까 이란? 이란은 진짜 그게 나와가지고 좋다. 그 월드컵이. 그 하지 씨피 왼발. 이름이 하지인데 왼발이라 내가 또 기억하는 선수. 스탯도 좋아. 어. 이스라엘 국대는 누가 있죠? 진짜 아무도 없다 얘는. <laughs> 마노르 솔로몬 있네. 토트넘계. 옛날에 이스라엘 선수가 유명한 선수가 누가 있었는데? 그 아스날이었나? 베나윤, 베나윤. 맞아. 요시 베나윤. 어, 다 십삼 강이네. 페레츠 얘도 유명하잖아. 맞아. 미넨, 미넨. 탈베나임! 큐피알 선수였잖아. 탈베나임. 퀸팍 레인저스. <laughs> 탈베나임 일 세인데? 이 세를 낳았나 보다. 그래서 내가 일 세 해야지 하고. 아르메니아 국대는 <laughs> 그거 아니야? 미키타리안밖에 없잖아? 미키타리안 이십사 토츠 수미. 이것도 금카 가면은 볼만하겠군요. 아르메니아 또 누가 있어? 아니 아르메니안이 난 열한 명이 이상이 된다는 게 더 웃겨. 약간 오버롤 높은 선수들, 쾰른 이런 선수도 있네. 나자 레티안? 마르세유구나. 이분 진짜 대단하죠. 이분 피파에서 상 줘야 됩니다 솔직히. 슬로베니아? 세슈코, 캄플, 얀 블라카르. <laughs> 얀 블라카르 이것도 십삼 강 되나보다 곧. 슬로베니아는 작년에 뿌꾸형 이 티어 대회에 출격했어요. 아 진짜? 한다노비치가 있지 여기. 슬로베니아가 골키퍼 좋죠? 북마케도니아는 씨. 아니 북마케도니아 인구가 몇 명인데? 인구 이백만 명이구나. 판데프요? 아 고란 판데프 있네. 와 십삼 강이다. 엘마스 얘도 걔 아니야? 나폴리 뛰지. 어 나폴리 뛴 엘마스. 디미트리 예프스키? 발렌시아야? 대체 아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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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리오스키 나이 알어. 나이 알어. 얘를 아는 이유가 있을 거야. 프리미어리그에서 뛰었을 거야. 리즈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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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는 이유가 있었어. 북메케도니아는 단일팀이 아니라고? 아니, 왜? <laughs> 그러니까 이거 기준이 뭐야? 북마케도니아가 왜 팀 컬러가 있어요? 이십일 시너지도 있다고? 아, 그래요? 근데 여긴 없는데 왜? 넥슨 그거에 북마케도니아 사람 있나? 보스니치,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인가요? 아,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 맞다. 제코. 제아코 칠백억. 와, 비싼데? 여태까지 본 선수 중에 좀 비쌈. 비주차 알아, 비주차. 얘 많이 들어봤는데. 이비세비치 얘도 들어봤어. 호펜하임. 피에스지였어? 그건 몰랐네. 콜라시나츠다. <laughs> 아스날. 피아니치. 바르셀로나. 어? 피에스지 양발이었네. 분호자.
세르비, 세르비, 세르 봐봐. 이것도 다 밑, 그 낮은 시즌으로 돼 있지. 뮬리치, 라도니치도 있어. 마요르카, 토리노, 요비치다. <laughs> 불갈이야. 아까 이 <laughs> 이 두 명은 멀쩡한 게 개웃겨. <laughs> 몬테네그로 국대. 몬테네그로. 어, 데얀 무고사 이슬라모비치. 데얀은 베테랑 십삼 카 이천억이네. 이건 좀 돈 좀 들었겠는데요? 강화할 때. 양발이야 데얀? 거의 즐라탄이다. 요베티치 십 카. 이것도 양발이네. 맨시티에 쓸 수 있습니다. 인테르도. 강투지는 씨. <laughs> 마르코 투치가 아니라 강투지로 또 해놨구나. 아니 또 전 팀은 투지였어? 이건 또 처음 봤네. 대치치 투지. 병지영님이 원래 마르코 투치인데 야 너 이름 한국식으로 한번 할래? 등록명 강투지로 바꿔 해가지고 강투지로 바꿨잖아. 스테판 사비치 십삼 강. 전부 싸그리 직접 만드신 건가 아니면 산 것도 있겠죠? 싸그리 보통은 구십오 퍼센트는 싸그리 직접 만드시지 않을까? 그리고 저거를 누가 팔까 만들어서? 아, 이 팀 너무 한 번 해봤는데? <laughs> 나눠, 아, 나눠봐야 되는데? 이거 너무 그거 되는데? 어, 그래도 굵직하게 재밌게 봤네요. 미친 인간이 있었고. 사실 제 컨텐츠에 맞는 팀이긴 해요.
I wanna be happy, happy, happy. Day and night, wanna be alright, happy. I wanna be lovely, lovely, lovely.